네, 안녕하세요. 아카도라입니다. <clears throat> 어, 요새 계속 길정으로 지금 사 일째 다니고 있는데, 이제 주말에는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지금 될 수 있으면 평일에 조금 연습을 좀 더 한 거고요. 예, 간략하게 지금 어느 정도 지금 엔트리는 뽑아놓고 이제 그거 테스트도 좀 할 겸, 예, 마무리 지으려고 오늘 가고 있고요.
일 킬로미터 앞 전용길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이백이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어, 그날 이제 일요일 날은 아들과 함께 즐거운 이제 좀 시간을 맞이했으면 좋겠고, 이왕이면 순위에도 들어서 운이 좋게 순위에도 들어서 아들한테 뭔가 우리 아빠는 낚시 잘하구나 하는 걸 좀 알려줬으면 하는 그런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도착해서 빠르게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단상 기가 차게 만들었네.
어?
단상 기가 차게 만들었어요.
인이 올라가 있는데도 뭐 자재 뭐 남는 게 뭐 자재밖에 없는데 뭐.
네. 아, 멋있네. 근데 넓게 만들면 좋지. 뭐 상 들고, 상품 들고 올라가고 그러는데. 좁아 터진 거보다 그럴싸하고 뭐. 붕어는 얼마예요?
그거 삼만 원, 그 다음에 장대 저기 토마토는 이만 원.
음.
어, 여기는 길정, 네, 어, 길정에 대해서 모르신 분도 있을 것 같아서 이쪽은 이제 붕어 쪽이거든요. 네, 붕어고, 저쪽 지금 저 하얀색 차량 보이는 앞쪽이, 예, 겨울에는 웜탕 사용하고, 그리고 이제 뭐 대물탕도 사용하신다고 하는데, 일단은 웜탕으로 하고, 이쪽은 웜탕, 이쪽은 이제 저희 스푼이나 하드 베이트 사용하는 이제 전용탕이고요. 그리고 이쪽이 이제 방류를 여기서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대부분 거의 아실 거예요, 저희 송어하신 분들. 근데 이제 다른 쪽에 계시는 분들은, 자주 안 오시는 분들은 길정길정 말만 들으셔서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얘기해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는 또 배스로도 유명해서 요새 봄철이라서 이제 산란철 맞이해서 이제 사람들도 많이 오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근데 오늘은 조촐하게 크루즈 두 대만 있네요. 네. 옛날에는 저쪽 끝에서 제가 영상 찍어갖고 한번 대박 났었던 적이 있었죠. 이번엔 대회, 이제 대회 구간이 이쪽이랑 저쪽 같은데, 저는 지금 이쪽에서 연습을 해보고 있어요. 네. 원래는 이쪽 건너편에도 터가 있었어요. 근데 거기가 이제 얼고 이런 것 때문에 문제가 됐었는데, 뭐 들리는 말로는 사장님도 아직 물어보진 않았는데 저쪽에 다시 생긴다는 얘기는 있는데, 생겨야 생기는 거니까 뭐 이거는 뭐 장담 못 짓는 거니까. 오늘 하드 베이트, 이제 저는 형이 스푼을 쓰기 때문에 저는 하드 베이트 위주로 하려고 했는데, 특히 뭐 크랭크나 뭐 이런 이걸 좀 하려고 했는데 안 나와요, 크랭크는. 그래갖고 스푼 될 수 있으면 스푼 형이 하니까는 또 다른 패턴 찾아보려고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데, 생각만큼 이렇게 잘 나오지 않, 않아요, 길정이. 예. 또 이러다가 이렇게 좀 뭐랄까 정체기를 가지고 있다가 언제 한번 터져도 터지죠. 예, 언제 한번 터지고 터져도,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던진 걸로는 두 마리를 잡았는데, 이 저도 붕어를 하지만 붕어 같은 경우는 이제 사장님이 돈을 거들어 와요.
대부분 이제 거의 관리사무소에서 돈 내고 하는 게 맞죠. 근데 송어 하시는 분들도 가끔 올 때까지 기다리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웬만하면 이제 사장이 없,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일찍 출근들을 안 하세요. 예전 시즌처럼 막 새벽에 문 닫아놓고 줄 쫙 서갖고 문 열어주면 들어오는 그게 아니라 아홉 시 뭐 시간이 뭐 대중이 없으세요. 왜냐면 원체 사람이 많이 없으니까 새벽부터 나오실 필요는 없겠다 생각해서 그러시겠죠. 그리고 이제 저희를 또 믿으니까 이제 좀 유정은 안 그러잖아요. 유정은 좀 시간은 좀 땡겨졌긴 했지만 그래도 유정은 뭐 여섯 시 한 좀 넘어서 들어가잖아요. 근데 길정 같은 경우는 이제 일곱 시 아니더라도 여섯 시 좀 넘어서 이제 오면은 이제 다 뭐 사람 없이 그냥 이보료 안 내고 일단 작업 이그 이 저기 낚시를 시작하거든요. 대부분 사람들이 오면은 낚시를 하면 이제 뭐 관리사무소에서 라디오를 틀는다거나 뭐 음악을 틀어요. 길정 같은 경우는. 낚시사무소도 일단 돈 안 내고 하는 낚시잖아요. 그러면 유심하게 관리사무소를 보고, 아 사람이 왔네 하면 가서 돈부터 내고 당당하게 낚시해야 되는 그 그런 의식을 좀 가져야 될 것 같아요. 꼭 돈 내러 와서 이보료를 검사를 하고 돈을 내는 것보다 어차피 낚시하러 왔으면 당당하게 돈 내고 하나, 엎어치나 매치나 똑같지만 그래도 기분 차이가 다르잖아요. 당당하게 내가 나고, 내고 하는 거랑. 그럼 몇몇 분들은 그냥 하다가 돈 내시는 분들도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사장님 일을 하시러 막 돌아다니시는데 돈을 돈을 뭐 오만 원짜리 준다거나 아니면 뭐 십만 원짜리 준다거나, 그리고 이보료가 이만 오천 원인데 뭐 삼만 원 준다거나, 그러면 사장님 좀 잔돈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그런 게 딱 관리사무소 가서 돈을 딱 내고 하시는 게 가장 서로 깔끔하고 좋죠. 시즌 때는 뭐 당연히 못 들어오겠지만, 왜냐면 앞에 차단기가 내려가 있으니까 당연히 못 들어오겠지만, 그래도 이제 일단 차단기를 열어놓고 일찍 오실 분들은 하실 분 하세요 이런 식으로 문을 열어놨으면 그거에 맞춰서 또 그 마음가짐도 그렇게 먹어야 서로 이렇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메탈 중에 이제 옛날에는 리액션 접을 너무 좋아했는데 지금은 이제 소닉을 좋아해요. 소닉을. 소닉 같은 경우는 뭐 이 분 남았습니다, 삼 분 남았을 때 했을 때 장타 던져서 끌고 올 때 마지막 한 마리 잡아내는 그런 것 때문에도 소닉을 좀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강한 진동과 바이브가 있어서. 아, 힘들다. 너무 안 나오는데.
길정이, 어, 길정 대회를 앞두고 사장님께서 단상을 어제 만드셨나 보더라고요. 저 있을 때까지만 해도 안 만들었거든요. 네, 보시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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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인 단상을 만들었더라고요. 넓게 올라가고 싶다. 지금 사 일째 낚시를 하면서 오늘 마지막 패턴을 이제 보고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bottom에만 안 나와. 저는 지금 사월 삼일날 라이브 방송할 거 어제 좀 준비 좀 해놓고 방류 페스티, 방류 종류별로 쫙 다 모았고요. 수박부터 시작해서 쫙 다 모았고요. 그리고 배바, 구하기 힘든 거 배바, 그리고 스푼 몇 개 이렇게 해갖고 좀 쉽게 구하지 못하는 걸로, 쉽게 구하지 못하는 거를 싸게, 음, 핑크모모, 핑크모모, 저기 뭐야, 탭댄서 이런 거. 근데 옛날 핑크모모는 음, 축광이 없어요. 그냥 핑크, 핑크모모인데 요번 핑크모모는 축광이 들어가 있어요. 레드 축광이. 근데 구할 수가 없죠. 뭐 지인들 거 사는 거밖에는 구할, 구할 수가 없어요. 음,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하나 해서 종류별대로 한, 한 이십만 원 정도? 각게 판매를 할지 묶어서 판매를 할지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 라이브 하면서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원래 제가 스푼으로 하려고 했는데 지금 하드베이트 다 사용을 못해서 배, 그 bottom 말고는. 근데 형이 분명 백 퍼센트 스푼을 할 것 같아서 둘 다 스푼하긴 뭐해서 지금 제가 하드 베이트 쓰려고 지금 하드 베이트를 패턴 찾고 있는데, 사실 힘든 건 사실이에요. 왜냐면 생-, 제가 하드 베이트 좀 뭐랄까 크랭크를 잘 못 쓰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여기다가 뽑아 놓은 거거든요. 이게 사 일 동안 세 번 이상의 바이트가 나왔던 거를 뽑아 놓은 건데, 아, 계속 테스트를 했어야 되는데 대회라고 생각하고, 아까 사장님이 자, 커피 먹고 앉았다 가라고 그래갖고 그거 하느냐고 좀 늦었는데 한번 또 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언제 단상에 한번 올라가 볼까요? 아, 꿈만 같습니다 진짜. 단상 올라간 거란 건 요번 송현에서 사진 찍을 때 단상이 올라간 거밖에 없어요.
아니, 좋지.
네.
고기랑
야, 고기 진짜 사이즈 좋다.
커봤자 한 오백 가마, 커봤자.
아.
한 사백 가마 정도 되는, 평균 사백 가마 정도 되는.
어우, 처음에 막 칠백 사마고 이래가지고 다 다시
야, 고기 사이즈 좋습니다. 야.
그렇지?
네.
딱 좋아요, 딱 좋아.
야.
개중에 큰 게 한두 마리씩 들어가 있고 다 작아요.
네. 재밌는 대회가 될 것 같습니다.